안녕. 컵홀더 출발. 뿅. 플라워 서화 도착.
도착.
꽃 예쁘다. 완전 예쁜데?
하나 고르세요.
뭘로 고르지?
그래, 보라가 좋은 거 아니야? 완전 보라?
아니야, 나 이 색 좋아. 우리 파랑이야, 안 돼. 사람 많아. 살게 나. 카페 지금 여기 도착.
도착.
지금 여기. 나 이 사진 좋아. 잘생겼어. 그럼 들어가 볼까요?
열어줄까?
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뿅. 사진아 나와라. 아, 예쁘다. 보여주세요. 사진 성공. 인생 네컷 잘 찍고 갑니다.
프레임 너무 예쁘다.
그치.
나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.
띠멍이랑 애니현.
아니, 팔국이야.
알았어, 팔국이. 뿅.
팔국 예쁘지? 안녕.
안녕, 여긴 카페 시스트. 나 여기 진짜 좋아해.
아, 여기 와봤어?
어, 저번에도 그, 이 언니가 여기서 했었거든. 근데 됐다 넓어.
여기, 나 여기 옛날에 이, 미친 돼지 삼, 사.
두준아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오잉.
동영상이었네. 생일을 격하게 축하하고 있습니다. 생일을 방정맞게 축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지쳤습니다.
짜잔.
어, 찍었습니다.
찍었습니다.
예쁘다. 그러면 이제 가볼까요? 뿅.